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귀하디 귀한 LPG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EQ900 5.0 GDI 리무진 프레스티지 등급 AWD 차량입니다. 16년 5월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올 100점짜리 차량에 LPG 겸용 환형 76리터짜리 LPG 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2인 신조고요. 자, 두 번째 고객님께서 거의 다 사용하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이렇게 보시고요. 요게 기본 출고가가 1억 5,300만 원인데 이 차는 1억 6천만 원 정도 레벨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V8 저연흡기 차량이고요. 5018cc 기본 엔진 용량을 갖고 있고요. 마력수는 휘발유 모드로 425마력, 토크는 53 이렇게 보시고요. 대개 10만 킬로 내외 차량들이 2,800만원 정도 보신다면 LPG 차량은 20만 킬로대가 많습니다. LPG 차량이 전국에 몇 대 없고요. 있긴 있어요. 찾으시면 20만 킬로대 차량 2,900 정도 갑니다. 요거 참고하셔서 차량 검토하시면 되고요. 이 차는 주행거리가 짧다. 짧은 게 특징이다. 10만 킬로. 자, 총장 길이는 5m 50cm, 차량 폭은 1m 92cm, 타이어는 275, 40 19인치, 풀타임 4륜 구동이고요. 시세를 파악했을 때 20만 킬로짜리가 2,200만 원짜리도 있고요. 10만 킬로 정도 가면 EQ900 GDI가 2,600, 2,700 정도 간다. 10만 킬로대 LPG 차량이 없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LPG로 주행거리가 한 76리터를 채우시면 거의 부산까지 갈 수 있는 연비가 나옵니다. 연비 76리터면은 가격 환산하시면 얼마만큼 들어가는지 기름값의 절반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차고는 있겠죠. 정확히 계산한다면 이 차는 그런 측면에서 강추드리고요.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차량 기능 성능 모두 프레스티지 등급이니 5.0은 프레스티지 등급뿐이 없죠. 또 그렇게 보시고요. 자, 3,100만원에서 3,600만원까지 시세가 포진한다 감안하시면 되는데, 그거는 예쁘신 분에게는 단가가 좀 있을 거고요. 예쁘지 않으신 분은 단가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제가 차량 거래하다 보니까 아유, 나 여러분 보신다 인성이 좋으신 분들한테는 마음이 끌려서 어쩔 수가 없고요. 좀 웃자고 한마디 했습니다. <laughs> 좋게 받아들여 주시고요. 착하게 살자. 나도 착하게 살자. 자꾸 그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는 근접해서 외관 촬영하고 상세 설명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EQ900 리무진 LPG 차량 근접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리무진을 좀 타고 다니는데요. 에쿠스 리무진은 없어졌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전방에 전방 카메라하고 Advanced Cruise Control 안테나 보이시죠? 요거 완전 자율주행 100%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00%는 아니지. 전전하는 수준에서는 100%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깨끗해요. 헤드라이트 보시고요. 밑에 하단 부분에 크롬 도금 부분 보고 보시고, 자, 측면에 휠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데 휠 복원 글쎄요, 굳이 낭비일 것 같아서 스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휠 괜찮아요. 뭐 못 쓸 정도는 아니다. 괜히 손댈 필요도 없다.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 옵션은 모든 게 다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차들 보실 때요, 색상 차이 나는 부분, 이게 도색이 되는 바람에 색상 차이가 나는 거는 단점이 큰 단점이고, 그 다음에 문콕이죠. 문콕 있으면 요거 참 없애기 힘듭니다. 정말 중고차 상사는 제 입장에서 보면은 없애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 자, 좌측 깨끗해요. 문콕 한 포인트도 없습니다. 자, 뒤쪽으로 옵니다. EQ900L자 붙어 있어요. 리무진 5.0 HTRAC 저에너지 5.0 LPG 개조 차량, LPG 차량입니다. LPG만 넣고 타셔도 돼요. 우측 자세 깔끔하고 예쁩니다. G90이 요거를 대체를 했는데 G90하고 똑같습니다. 기능, 성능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 전전하는 손잡이 들어가는 것만 틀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우측에 문콕 같은 거, 문콕 줄어보세요. 문콕 몰딩 데코라인 깨끗하고요. 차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중고차에서 이게 1억 6천짜리 차량입니다. 1억 6천에서 감가 많이 됐죠. 10만 킬로 탔는데 여기는 살짝 긁힘이 있습니다. 뭐 단점일까요? 지금 보실 때 단점 아니다. 타이어 100%. 자, 우측 헤드라이트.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영상을 길게 찍으면요, 보시다가 저거만 하죠. <laughs> 가격 확인하고 끝. 영상은 다 봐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다른 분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요. 가격 쫓아서 차 사신다?
가격 중요하죠. 가격이 중요한데 실제는 그 차의 기능, 성능, 상태 이런 거가 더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트나 이런 부분 다 보시고요. 핸들 상태, 그 다음에 도어 상태, 시트 상태, 대시보드 상태. 자, Advanced Cruise Control도 된다는 거. 천정은 가죽이죠. 가죽 깨끗해요. 지도, 내비 지도가 표기됐고요. 계기판 보십니다. 10만 5천 킬로라고 표현드릴게요. 에러 경고등 없어요. 자, Advanced Cruise Control이 여기요. 와, 이거는 한국 사람 기준에 맞춰서 제작이 됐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로 고속도로 주행하면 카메라가 보이면 자기가 알아서 속도 줄여주고요. 앞에 차 무조건 잘 쫓아가고요. 그건 크루즈 세팅을 안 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정도. 그런데 에쿠스 리무진을 찾으시는, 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무조건 25만 킬로는 내가 뭐 10대 100대라도 구해드리겠는데요. 없어요. 차가 없습니다. 1년 내내 기다려도 쓸만한 차가 없더라. 그래서 이제는 EQ900으로 전환이 되고 G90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리무진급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제는 EQ900이나 G90 보세요. G90은 또 2천만원 정도 또 up해야 됩니다. 거기다가 LPG로 개조한 차는 거의 없고요. 이렇게 보십니다. 뒷좌석 왔어요. 여기 완전 운동장이죠. 거기서 지금 제 무릎에서 저기 운전석 뒷 등받이 있는 데까지 1m 나와요. 1m? 이거 좀 과장이죠. 한 80, 90cm 나옵니다. 전동 햇빛 가리게 되고요. 자율주행이 잘 된다는 거, 그게 장점. 무조건 연비는 끝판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능 설명 이런 거 다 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천정 오염된 거 없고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자, 리무진 LPG 차량 찾으시는 분 대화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닥 상태 보시고요. 이렇게 전체 자세 담습니다. 뒷도 상태 깨끗하고요. 이제 트렁크 보시고요. 엔진 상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뒷도 열 상태, 2열 상태 화면에 담고요. 자, 주유구도 상품화 했나 모르겠네. 제가 열어보지 않았는데 주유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트렁크는 그냥 열릴 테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휘발유, LPG. 여기는 상품화 작업을 안 했네. 아, 참. 자, 트렁크 열게요. 트렁크 상태 깨끗합니다. 공간 넓고요. LPG로 개조하는 바람에 살짝 높이는 높여놨어요. 자, 들어볼게요. 이렇게 요거를 스티로폼으로 받침을 해줬네요. 깨끗해요. 요거는 LPG 탱크 돌출 부분이고요. 자, LPG 탱크 여기 있습니다. LPG 76리터, 67리터인가? 자, 배터리 부분. 차 엔진 상태 정숙해요. 조용해요. 자, 이거 지금 휘발유, 지금 LPG 모드로 지금 구동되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항상 LPG로만 사용하실 때요. 먼저 사용하실 때는 트렁크 닫습니다. 트렁크 깨끗해요. 좋고요. 자, 엔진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비싸서 안 사시면 제가 탑니다. 저도 LPG 이런 거 하나 타고 싶네요. 자, 엔진 소리 아주 정숙해요. 좋아요. 누유나 미세 누유 없습니다. 자, 요거는 왁스 뿌려서 상품화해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상품화 집에서 왁스 뿌린 거예요. 깨끗해요. 보조 배터리고요. 시동 걸 때만 필요한 배터리. 그 다음에 오디오라든가 전동 햇빛 가리개 작동할 때 쓰는 배터리고요. 시동 걸 때만 필요한 배터리예요. 메인 배터리는 뒤에 있는 거고요. 자, 요게 누유가 아니고요. 요거 저거예요. 왁스 뿌린 거예요. 까맣게 보이라고. 우리 상품화 집에서 이렇게 해요. 다 닦아내는 게 아니라 저기 마르면 먼지가 살짝 보이겠죠. 안 뿌려진 부분 이렇게 살짝 살짝 먼지처럼 보이잖아요. 네, 요거 까맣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엔진 소리 아주 골아요. 깔끔하게. 엔진 소리 끄고 촬영하라고 장사하려면. <laughs> 어떤 고객님이 그러셨는데 그냥 찍었어요. 자, 요렇게 전반적인 LPG 차량 엔진 소리 들려드렸고요. 소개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세 살짝 한번 더 담아 드리겠습니다.